설명하기 전에 제가 농담 한마디 하겠습니다. 미국에 사는 그 둘째 딸이 이 충청도에 사는 부모님이 칠순잔치에 에, 참석 못하겠다 하는 거를 그때 당시 오래전에는 한국에 지금은 셀폰이 다 있지만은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부락에 어떤 부락이면 부락에 이장댁에 전화가 한 대 있어요. 그러면은 미국에서 그 이장댁에다가 연락을 해서 내 부모님한테 이런 소식을 전해주세요. 이렇게 한, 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이 딸이, 둘째 딸이 이장댁에 전화를 해서 저희 아버님한테 꼭 좀 전해주세요. 이번에 칠순잔치에 사정이 생겨서 못 가게 됐습니다. 아니, 무슨 사정이냐? 저희 남편이 결혼한 지 일 년밖에 안 된 남편이 조지가 아파서 참석 못하겠어요. 그래? 남편 이름이 뭔데? 조지 브라운이에요. 아, 이 이장님이 가, 밭에서 일하고 있는 이 둘째 딸의 아버지한테 가서 어, 여보게, 자네 딸이 칠순잔치에 못 온다네. 왜 못 간다는가? 아, 글쎄, 나, 자네 그 사위가 조지 부러졌대. 그래? 결혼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왜 그 조지 빨리 부러지지? 아, 나는 오십 년 동안 썼는데 하나도 안 부러지고 잘 쓰는데? 아, 미제가 좋은 줄 알았더니 형편없구만. 우리 웃, 웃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 내용을 나중에 끝나고 옆 사람한테 물어보십시오. 무슨 뜻이 모르시겠습니까? 이사회 진행 요령은 여러분들이 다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아, 지역에서 회장도 지내시고 또 모든 그 단체 경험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이걸 꼭 필요로 하지는 않, 않습니다. 그러나 십팔 대 회장단에서 이런 회의 진행을 좀 깔끔하게 정말 회의답게 해보자 하는 그 뜻에서 저보고 아마 설명을 부탁드린 것 같습니다. 다 아는 사항이지만 여기 예, 보시면은 중간쯤 보내주신 자료에 보면은 중, 중간쯤에 이사회 진행 요령이 있습니다. 한번, 한번 봐주시겠어요? 다 보셨죠? 그러면 이, 이 회의 진행 도규라는 거는 회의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그 발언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고 결정을 하고 가부를 결정할 때 어떤 요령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 아는 사항이 좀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우선 안건이 나오면은 진행자 의장께서는 아, 지금 아마 저 우리 송수홍 회장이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일리노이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송수홍 회장, 이, 일리노이 그 지, 지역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의장께서 이제 안건이 나오면은요, 그 안건에 대해서 동의가 있냐고 한번 물어보고, 동의가 있으면은 동의로 채택을 합니다. 동의로 채택된 안에 대해서는 재청을 묻습니다. 그러면 재청을 의장이 물어서 재청이 있으면 그게 안건으로 채택이 되지만은 재청이 없으면은 안건으로 채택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재청이 있는, 있다 그러면은 그게 이제 동의안으로 채택이 됩니다. 그 다음, 다음 의, 의제, 의견을 낼 때는 개의가 됩니다. 개의, 그 다음 그 동의안에 다른 의견이 있을 때 내는 그런 동의안은 개의안이라고 그럽니다. 물론 개의안에 대해서도 질문과 또한 그, 어, 동의안, 또한 재청안을 받습니다. 만약 재청안이 없을 경우에는 아까 아쉽지만 그 개의안은, 어, 안건으로 처리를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의견, 그 다음에 부르는 거는 동의안 다음 개의안 다음에는 재개의안입니다. 마찬가지로 동의안처럼 그 의견을 얘기하고 그 의견을 얘기한 다음 재청을 묻고 재청이 없으면 또 마찬가지로 그 안건으로는 채택이 안 됩니다. 이러한 점을 그 다음에 뭐 삼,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그 재개의, 재재개의 그렇게 부릅니다. 재재재개의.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그 안에 한 사, 네 개 정도로 지나가게 되면은 제일 안, 이 안, 삼 안, 사 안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간단하게 얘기해서 동의안과 개의안이 나왔을 경우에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두 안에 대해서. 그럴 때는 반드시 나중안, 개의안 아니면 재재개안 마지막 안건부터 찬반을 묻습니다. 찬반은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또 재적 인원 수는 이제 그 전에 다 점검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찬성 몇 표, 반대 몇 표. 그래서 그게 그, 그 안의 결정 여부를 이제 그 사회자 의장께서는 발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순서를 깔끔하게 진행하고, 그래서 아마 여기에 지금 내용 중에는 너무 그, 그 회의를 진행을 위해서 그, 어, 오랫동안 발언하는 거는 좀 지양하고, 그 안을 있을 때는 한 이, 삼 분 정도 간략하게. 또 사실 이 지금 십팔 대에서도 이 안건에 대해서 미리 지금 이사님들한테 다, 어, 메-, 메일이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생각하고 이사에 참석하셔서 그런 안을 내고 결정하는데 도와주시면은 회의가 아주 깔끔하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다른 문-, 다른 문제는 여기에 그 요령을 다 읽어보시고요. 그, 어, 순서대로 하고 그 회의 진행법, 그 다음에 의장이 해야 할 일, 이런 것을 간단하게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은 해주세요. 그러니까 다 여러분 지금 내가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요, 그런 거 다 아는데 뭘 설명하느냐 이런 그런 태도들이에요. 그렇죠? 그, 그런 태도가 아닌 사람들은 박수하지 마시고 또 그런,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